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오랜만에 왔죠? <laughs> 아니, 오늘 애기 학교 보내놓고 이제 십이월 달 달력을 이렇게 정리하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크리스마스도 오긴 하지만 겨울방학이라는 게 같이 오더라고요. 어, 멍 때리고 있다가는 굉장히 빡센 겨울방학을 보내게 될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아이랑 재미나게 보낼 수 있는 연말 계획을 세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같이 가보실까요? 고! 들어와!
아홉, 열, 열하나,
아니, 열한 개면 충분해요. 그 정도만 닦아주세요.
열, 열한 개 충분해요?
네.
자, 어떻게, 어떻게, 가득 찼어요!
가득 찼어요? 그러면 이제 휘휘 저은 다음에 또 잘라주, 닦아주세요.
엄마, 엄마, 이거도 꺼야 해.
그래서 한...
이거네.
음, 됐어.
됐어.
됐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 여기 있는 바질 있죠?
네.
이 바질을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똑 따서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이제 닦을 거예요?
네.
엄마 가득 찬 거 같아. 가득 찼.
여기다가 찍어 볼 수 있어?
응. 이, 이, 그래서 별 모양으로 만들 거야?
음. 꾹 눌러. 눌러. 그 다음에 빼봐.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 얘도 잘라줘야 돼.
아이, 맛있어. 토마토다.
토마토.
이걸로 반죽을 만들 거지?
어.
어, 엄마, 엄마 나는 요리사야.
찬이 요리사지.
엄마는?
엄마도. 자, 그래서 보세요.
엄마, 아빠 손님 하자 어때?
아빠 손님?
응.
좋아. 그래서 반죽 여기 좀 놓고 먼저.
요리사님, 엄마 요리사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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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네. 아니, 일단 상, 상황극 전에 먼저 집중부터 해주실래요? 자, 이, 자, 이거 먼저 설명 들으세요.
네.
아셨죠? 자, 이렇게 놓, 놓고. 자, 우리는 이탈리아노, 찬이. 이탈리아노 해야지.
이탈리아노.
그렇지. 자, 하고 싹 뿌려줘요.
그 다음, 그, 그 다음에 이렇게 싹 뿌린 다음에 이걸,
찬이도 해보세요. 이 밀대로 여기 잡으세요. 양손을 잡고 해보세요.
엄마 이거 내 미스 걸프렌드도 있지. 저도 미, 저도 할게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밀어봐. 어떻게 되나?
조금씩 조금씩. 어, 근데 여기 sticky한데.
아니, 이거 더, 더 밀어. 이렇게.
그 다음에 동그라미요.
어.
토마토를 단추라고 생각하고 할 거야, 나는.
아니, 얼, 눈, 눈은.
아니, 눈도 이따가 난 눈도 할 거야.
오케이.
엄마, 나도 필요해.
응. 응.
토마토도 아주 맛있는 토마토, 싱싱한 토마토로 눈을.
그게 션이 거야?
어, 이건 이렇게 생겼어.
여기다가 엄마 바질도 좀 넣, 놔줄 수 있을까?
뭐라고?
바질.
바지?
어.
바지 이거야?
아, 션이가 한 거.
진짜요?
정말 비싼 사건이네. 빨리 와요. 어, 저기야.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집어.
레드.
빼.
제일 먼저 꾸미는 게 제일 낫지.
트리를 먼저 꾸미자.
어? 이 편.
자, 어, 음.
안 춥게 해준 거야?
어, 안 춥게 예쁜 나무로 만들어주는 게 트리야. 알았지? 이렇게 찬이가 원하는, 지수가 원하는 곳에 이렇게 꽂는 거야.
아, 나 안 하고 싶어.
어.
아이고.
어딜 도와드릴까요? 자.
더더더 빨리 와주세요.
네, 아주 여기 많아요.
아, 힘들어.
여기 해놨어요. 알겠죠?
어, 어.
됐나요?
힘들어, 추워.
만족스러우신가요?
왜 이렇게 힘들어?
네.
음, 음, 이모 이것 봐요.
어.
오, 위에, 위에다가 꽂았어? 특이하다. 그렇게 하니까.
너 그럼 내 채는 안 크게?
특이해.
어, 현아, 너 왜 이렇게 웃기니? 오늘 좀 웃기다.
이모!
덮어가고 있죠?
<laughs>
우와, 지수 너무 잘하고 있다. 이쪽에도 여기 비어있지? 비어있는 부분이 없도록. 여기도 좀 더 꽂아줄 수 있을까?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아, 여기는 추워, 추워, 추워 하고 있대.
어머, 추우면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다리.
엄마 내 채는 안 춥다고 했는데.
천이 다리, 천이 트리 안 춥대? 엄마 한번 보자.
나는 안 추워.
<laughs> 왜 저래?
진짜 못하잖아요.
사장님!
왜 저래? 이런 표정. 알아요?
아, 네, 라이트!
라이트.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봐봐. 여기 끈이 있지? 얘가 엉키면 예쁘겠어, 안 예쁘겠어?
안 예뻐.
이렇게 깊숙이 안에서 결국 출동 준비하러 가셨어.
이모, 자,
자, 이따가 우리
저기요, 저기요. 아니, 일 다 안 했는데?
자, 음, 이쪽
아니 좀 쉬어도 돼요.
아, 쉬는 시간이에요?
친구도 있어.
어, 저, 좀 쉬는 시간 가지세요.
취소.
바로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근데 약간 너무 빨리 크다는 거를 약간 어, 이걸 최근에 느낀 게 이제 운동화가 필요해서 운동화를 샀는데 제일 큰 toddler 사이즈가 다 안 맞아요.
응. 응. 응.
브랜드별로 사봤는데 이제 십이 안 맞아요.
진짜?
약간 어떻게 그럼 약간 little kid shoe로 가잖아, 넘어가잖아요.
어, 깜짝 놀라겠네.
어, 아닌데 리틀 키드.
어, 근데 나는 무서운 애는?
맞아. 맞아, 나 그만.
우리 오늘 안 왔어.
아니, 근데 나는 지금까지는 왜 사람들이 둘째를 낳을까?
왜? 어, 왜?
그렇게 기억력이 안 좋나 <laughs> 이랬어.
몬스터 소방차!
어.
근데 이- 진짜 예쁘다.
몬스터 소방차!
요새 그런 생각 되게 많이 해.
이렇게!
근데 언니 알죠? 제가 기억력 하는 거 진짜 좋아요. 진짜 놀라죠.
아, 그러니까 옥수수도 하고 있으니까 먹고 싶으면 이따 말해요.
나 먹고 싶다! 저도요!
네.
왜 물어봤죠?
어, 왜 물어봤죠?
아, 아는 걸로.
음, 잘못된 행동이었어요.
엄마 최고! 이모 최고!
<laughs> 와우, 진짜 많이 만들었는데.
아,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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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우야.
여기 위에 깊숙이, 안쪽 깊숙이 넣어주세요.
나 깊숙이 넣었다.
음.
여기까지.
검정색 리본이 있어요, 그죠? 여기 있어요.
응, 이게 이게.
검정색 리본. 지수야.
엄마 이것 봐, 내 리본이 이렇게 튼튼한데.
응, 여기다 놓을게요. 튼튼한데.
안 돼, 이거 없네. 어디? 아빠 보드게임은 어디서 가? 샤라, 우리.
친구가 준 선물.
뭐, 좀 슈퍼 엄마. 위에, 위에. 자, 자, 내 위에. 조심해.
음.
더 있잖아. 엄마 이제 더 줄래?
음. 여기 다 너무 빼곡하면.
음, 그럼 이쪽에는 아니죠. 이쪽.
어, 거기 좋다.
음, 왜? 으.
음. 천아, 트리 완성되니까 어때? 가서 알려줘, 우리 트리 어떻게 했는지.
엄마는 손이. 엄마는 손님 어때?
응.
자, 손님! 손님!
네.
여기는 우리가 만든 트리였습니다.
아, 네.
그리고 사자를 탄 다음에 여기 올리고, 자, 그 다음에 저기 맨 꼭대기는 해주긴 다음에, 다음에.